안녕하십니까, 산타요입니다. 오늘은 백두대간 남진 이 구간을 가려고 강원도 고성군 도원계곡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도원리를 출발하여 계곡을 따라 새이령까지 올라 신선봉, 화암재, 상봉, 화암사로 내려와 날머리인 화암사 주차장까지 가게 되면 오늘 산행은 끝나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백두대간 남진 이 코스 출발합니다. 도원 계곡을 따라 올라가게 되면 새이령, 대간령이 나오게 되죠. 지난번 일 구간 때 대관령에서 소간령을 거쳐서 박달나무 쉼터로 하산을 하였죠. 임도길 따라 한 사 킬로미터는 온 것 같습니다. 대관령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신선봉과 마산봉 사이에 위치한 고개인 대관령입니다. 자, 지금부터 올라가 보겠습니다. 새일령으로 올라가는 길에 원시림처럼 엄청 울창하게 나무들이 자라 있군요. 어, 첫 번째 만나는 계곡물입니다. 오, 엄청나게 물이 맑고 물소리가 청량하게 들립니다. 이 구간은 완전 급경사로 되어 있네요.
새이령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저 앞에 올라가는 길이 보이죠? 산우가 걸어가는데 대박입니다. 와, 인내심이 필요로 하는 구간이네요. 와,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엄청난 경사도로 올라왔더니 새이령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아니, 한참 오른 것 같은데 <laughs> 아직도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최강 급경사를 만났습니다. 여태까지 왔던 급경사는 급경사도 아닙니다. 지그재그로, 야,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야, 옛날에는 진짜 어떻게 이 길을 다녔을까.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대간령 고개입니다. 백두대간 접속 구간을 타고 가는데 영 점 팔 킬로미터가 마의 구간인 것 같습니다. 백두대간을 타기도 전에 힘을 다 빼고 올라가고 있네요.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빨리 가서 점심을 먹고 힘을 내서 신선봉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오, 능선에는 바람이 엄청 세게 부나 봅니다. 바람 소리가 장난 아니네요. 대간령, 고개, 새이령 다 왔습니다. 대간령 신선봉으로 올라갑니다.
급경사 길을 올라왔더니 또 평지길이 있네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길이라서 그런지 이 길도 숲으로 우거져서 지나갈 때 나뭇가지들이 얼굴이며 팔이며 엄청 스쳐 지나갑니다. 첫 번째 오르막 구간이 끝나고 두 번째 오르막 구간을 만났죠. 아, 바람이 억수로 시원하게 불옵니다. 아, 흘린 땀을 식혀주고 있습니다. 아, 기분 좋아라. 헬기장을 올라왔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산이 병풍바위고요. 우측이 마산봉 쪽입니다. 신선봉입니다. 저 너덜 바위 백두대간 길은 볼 곳 없습니다. 오로지 울창한 숲에 아련히 나있는 길을 따라 걸어갑니다. 정상이 봉우리에 올라서이지만 전망을 볼 수 있죠. 신선봉으로 가는 길이 만만한 오르막인데 한참을 가야 되니 지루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자연 높이가 키 높이도 있지만 눈 높이도 있어가지고 걷다가 눈도 찔리고요. 발에 닿아서 비기도 하고요. 길이 험난합니다. 정상 부근에 오니 너, 너덜 바위들이 부분적으로 보입니다. 신선봉입니다. 아, 여기 길이 어휴, 어, 어, 어.
간신히 통과했습니다. 오, 또 한 번의 너덜 구간을 만났습니다. 어? 이 길 맞습니까?
아니, 옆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가보려고. 그 왼쪽으로 가는 편해요. 오른쪽으로.
알겠습니다. 국립공원에서 비튼 구간을 다 이유가 있죠. 이 구간은 엄청 위험도가 있어서 잘못하면 다리를 접질린다든지 발을 헛디딘다든지 할 거로 봅니다. 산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구간으로 오면 절대로 안 되죠. 그 누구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전망은 죽여줍니다. 신선봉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상봉으로 가는 길과 화엄재로 어, 하산하는 갈림길입니다. 시간 관계상 상봉으로 안 가고 화엄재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화엄재라고 써있죠? 네, 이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화엄재로 내려가는 길이 장난 아닐 겁니다. 오전에 올라온 도원길하고 비슷한 경사도를 보이지 않을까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너덜 바위 지대가 나왔습니다. 오, 방금 전에 바위하고 부닥쳤습니다. 무릎을. 오, 아파라. 오, 조심하지 않으면 어, 어떤 봉변을 당할지 모릅니다. 오, 어.
어, 화암재로 내려가는 것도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자갈돌이 많아서 잘못 디뎠다가는 미끄러질 수도 있고요. 지그재그로 내려가는 길도 있고요. 사람도 없고요. 저 혼자 내려가고 있습니다. 화암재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경사도 보십시오. 아, 내려오는데 똑바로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발에 힘을 주면서 내려가니까 또 이것도 힘드네요. 야, 내려오다가 어, 가는 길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좀 전까지는 띠지가 있었는데 이 구간에서는 띠지가 안 보입니다. 이렇게 혼자 걸었을 때 길을 찾을 수 없을 때는 저 앞에 보이는 삼 단 돌 있죠. 사람이 오지 않았다면 이런 돌이 여기에 쌓여 있을 수가 없죠. 아, 재밌네요. 이제 평탄한 길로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길에 너덜바위는 아직도 놓여 있습니다. 하산길에 처음으로 계곡에서 물을 만났습니다. 시원하게 물속에 발을 담궈서 피로를 씻어내니 걷는 걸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산길은 다 내려왔습니다. 아, 엄청 지루하고 힘든 하산길이었는데 두 시간 좀 넘게 하산을 하였군요. 화암재 방향으로 내려갔더니 화암사 일주문이 있습니다. 어, 저 앞에 주차장이 보이는군요.
화암사 주차장입니다. 오늘 산행은 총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 조금 넘었고요. 산행 시간은 일곱 시간 반 정도 하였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산행을 이것으로 끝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겁게 산타였습니다.